안녕하세요, 제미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이전 영상에서 질문을 남겨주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. 어, 간단하게 이제 예제 코드를 적어주셨는데 밑에 또 다시 댓글을 주셨더라고요. 일단 질문 주신 지홍님 감사드리고요. 일단 리뷰라는 entity가 있고 리뷰 카테고리라는 enum이 있는데 이렇게 리스트로 갖고 있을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나에 대한 거를 적어 주셨어요. 처음 댓글에는. 근데 일단 사실 뭐 여기 정답은 다 적어 놓으셔가지고 제가 요거를 얘기하기보다는 이제 그 연관관계를 거는 것 자체를 한 번 더 얘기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얘기를 하려고 하고, 일단 뭐 일 안 이 안 다 쓰시면 되긴 합니다. 밑에 비슷하게 적어 주시긴 했지만 쓰시면 되고, 만약에 여기 리뷰 카테고리가 이제 검색이나 어떤 조회나 그 요런 그러니까 query 목적이 아닌 데이터라면, 단순 데이터라면 그러면은 그냥 뭐 제이슨이건 뭐 토큰 토큰화 됐다는 게 뭐 그냥 뭐 이런 식으로 문자열을 이제 나눠서 하시건 뭐 이런 식으로 column 하나에 저장하셔도 되겠죠. 예, 뭐 이런 데다가 그냥 다 저장하면 될 것 같아요. 예. 그 밑에 사실 지용님도 그 얘기를 하시긴 했는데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제 근본적으로 연관관계를 걸지 않고 처리할 수 있는 방법을 여쭤보셨는데 사실 뭐 이 데이터적으로 이게 뭐 만약에 조회나 이런 걸 해야 된다면은 연관관계, 그러니까 연관관계는 저는 결국 요걸 얘기하고 싶긴 했거든요. 안 걸면 된다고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. 그 얘기를 좀 더 하고 싶었고요. 그 좀 더 얘기하기 전에 이제 코드를 좀 더 보완해 주셨다고 해가지고, 그래서 보면은 이제 리뷰라는 entity에 review tags랑 review images가 있는 상태인 거죠. 그래서 브이오가 돼 있고 이렇게 돼 있고, 네, 예제 코드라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참고해 주시고요. 그, 그 여기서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게 이런 식으로 column의 공백이나 아니면 제이슨으로 저장한다 라고 하셨고, 네. 근데 이렇게 되면 사실은 이제 요게 핵심인 것 같아요. 결국 태그 기반 검색 기능이 필요할 때 조회 성능이 당연히 문제가 발생을 하죠. 그래서 이제 근본적으로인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은 저는 결국은 이게 데이터적으로 우리가 조회를 해야 되다 보니까 이 그 데이터 테이블은 별개로 나눠서 저장은 무조건 해야 될 것 같거든요. 지금 제가 이 예제로만 우리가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봤을 때는. 근데 제가 여기서 그럼 얘기하고 싶었던 거가 핵심이 뭐였냐? 연관관계를 걸어야 하느냐.
저 리뷰 entity에 요거를 사실은 본질적으로 좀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이게 왜냐면은 어 저는 위에 사실 예제를 봤을 때 맨 처음에 생각났던 거긴 한데, 그러니까 리뷰가 그러니까 리뷰가 더 중요한 개념이겠죠. 우리한테 메인 개념이라고 치면은. 그리고 리뷰의 부수 개념으로 리뷰 이미지가 있는 걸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그 리뷰 이미지는 이, 이 리뷰에 있는 사진일 거잖아요, 보통. 근데 그러면 리뷰의 리뷰 태그, 리뷰 태그가 태그도 당연히 사실 여기 부수라고 볼 수도 있긴 하겠는데, 만약에 얘를 아까 위에 표현하신 만약에 어, 카테고리라고 본다면은, 보통 카테고리라고 한다 하면은 그러니까 태그건 이건 뭐 보통 그런 걸 거잖아요. 이 리뷰가 뭐 어, 뭐 그냥 해시태그라고 치면은 뭐 리뷰가 어, 칭찬 리뷰인지 뭐 악평 리뷰인지 뭐 어, 후기 뭐인지 아니면은 뭐 등등 뭐 이런 건지 뭐 기타 요런 태그들이 있는 걸 거잖아요. 그러면 이게 리뷰의 본질이 맞나를 저는 좀 고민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사실 먼저 결론만 좀 얘기를 하면은 저는 여기 이거를 다 빼야 된다고 생각해요. 둘 다. 네, 요거 둘 다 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근본적인 얘기를 사실 요런 얘기를 원하신 건 아닐 것 같긴 한데, 뭐 그러니까 관계를 굳이 걸 필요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긴 했어요. 연관관계를 너무 빨, 빨리라고, 뭐 예제니까 제가 빨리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런데, 그 저는 조금 그 안, 결이 안 맞을 수 있는 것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긴 했거든요. 그래서 그게 어떤 거냐면, 그러니까 리뷰라는 엄청 중요한 개념이 있다고 치면은 여기서 사실 리뷰 태그는 리뷰 밑에 있는 거로 볼 수도 있긴 하지만, 사실은 요거는 완전히 그 급, 제가 옛날에 그 인프콘에 얘기했었던 걸로 치면 급수로 치면 얘는 일 급, 일 급 개념인 거고, 얘는 어떻게 보면 사실은 뭐 지금 예제로만 보고 제가 판단하는 거긴 하지만 얘는 그냥 그 리뷰의 어 어떤 그 완전 부수 속성, 그리고 뭐 더 나아가서 뭐 검색용, 아까 이제 검색 관련된 얘기를 하셨으니까 그 부가, 부가 정보 뭐 비슷한 말이네요. 뭐 이런 거다 보니까 얘는 한 진짜 한 오 급 개념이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사실은 리뷰가 리뷰 태그를 알고 있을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긴 했어요. 그래서 그런 의미로 사실 저는 이미지도, 그러니까 뭐 이거는 만드시는 서비스나 특성에 따라 다르겠지만, 그러니까 리뷰 작성 시 이미지가 필수인가? 가령 뭐 이미지를 꼭 안 넣어도 리뷰가 작성이 되는 서비스들도 많잖아요. 그렇게 되고 어, 그럼 리뷰의 이미지가 정말로 이게 필수인 정보인가? 라고 생각을 저는 한번 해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긴 하거든요. 왜냐면은 entity의 리뷰에 이런 식으로 요걸 달아놓으면은 이 리뷰를 항상 할 때마다 지금 뭐 여기 뭐 어떤 식으로 이제 물론 뭐 이 fetch join type 같은 걸 이제 바꿔놓으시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겠지만 lazy하게 조회하고 이렇게 하실 수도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저는 이 entity가 점점 heavy해지는 것 같거든요. 점점 커지는 거니까 이 예제로만 봤을 때. 네, 뭐 그래서 저는 요렇게 연관 관계를 짓는 것 자체를 좀 미루시는 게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요렇게 놓는 게 좋은 것 같고 가령 뭐 이럴 수는 있겠죠. 대신 그 리뷰 이미지 entity에는 뭐 리뷰를 걸어 놓을 수 있겠죠. 네, 이렇게 걸어 놓을 수 있다고 생각하긴 해요. 반대로 이제 many to one이니까. 네, 그래서 좀 이 그 우리가 정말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개념 친구를 좀 더 이렇게 심플하게 만들어 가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저는 갖고 있긴 합니다. 그러면 이제 아까 여기 잠깐 위에 하셨던 요 그 review update categories 이렇게 있는 거, 저는 요거는 어떻게 풀어야 되냐? 저는 사실은 리뷰 태그가 추가되는 게 리뷰의 관심사가 아니라고 생각하긴 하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리뷰에 만약에 추가 업데이트라고 적어주셨으니까 추가라고 본다면은 review 점 add tags 이게 되는 게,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 뭐 칭찬 뭐 이런 것들이 추가된다고 치면은, 그러니까 물론 이 리뷰에 태그가 추가되는 게 되게 어 이렇게 보면 어 되게 좋다라고 느낄 수 있는데, 그러니까 리뷰가 이 자기가 어떤 태그에 있는지까지 아는 게 리뷰의 책임인가? 라는 고민을 전 해보는 게 좀 중요한 것 같거든요. 차라리 뭐 어, 그리고 이게 지금 구조를 보면은 음, 아 태그는 또 이렇게 돼 있으니까 좀 애매하긴 하네. 음, 사실은 이게 n 대 n 다대다 구조잖아요. 그러니까 가령 칭찬 태그 뭐 리뷰가 리뷰 일, 이, 삼, 이 이렇게 있으면은 어 뭐 얘는 칭찬 플러스 어 격려 뭐 이런 걸 수도 있고, 얘는 칭찬 플러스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지금 관계가 지금 엄청 섞여 있을 거잖아요. 이렇게 아니라 뭐 칭찬 플러스 뭘, 뭐, 뭘 써야 돼 또? 뭐 후기 평 플러스 후기 뭐 요럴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그 태그라는 거 자체가 결국은 관계적으로 보면 이 다대다 관계를 띠는 것 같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복잡한 그 얘가 지금 enum이라서 지금 좀 다르긴 하지만 요 관계, 그러니까 관계성만 지켜봤을 때는 사실은 얘네가 관계를 맺어놓는 게 더 안 좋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이 들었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런 부수 속성이나 요런 거 정보라면은 저는 차라리 떼어버리는 게 낫다. 그리고 그 그냥 리뷰 태그 테이블을 그냥 분리한다. 분리하고 그냥 리뷰 태그 뭐 제 스타일로 가면 또 updater로 가는데 또 이걸 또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으니까 뭐 그냥 결과적으로 그냥 이 리뷰 태그를 만약에 추가하거나 할 때 그냥 이 리뷰, 리뷰, 리뷰 태그에 직접 그냥 로우를 넣는 식으로 하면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러면 사실은 이 리뷰가 태그를 알 필요도 없고 뭐 물론 이, 이런 식으로 코드를 할 수 있는 게 아니지만 그냥 뭐 그냥 추가하면 되는 거잖아요. 이렇게 해가지고 리뷰 태그에 오히려 리뷰 태그를 만들 때 리뷰를 넣던지 아니면 뭐 리뷰 아이디를 넣던지 요거는 이제 또 조금 다른 얘기니까 패스하고 결국은 그냥 이런 식으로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? 그러면 연관 관계 자체가 애초에 필요가 없는 거잖아요. 네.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아, 그러면 제이피에이를 이게 쓰는 게 맞나요? 라는 생, 얘기를 많이 하실 수도 있긴 한데 그러니까 요걸 무조건 다 그렇게 풀란 건 아니죠. 정말로 그 제 다른 영상에도 말했지만 라이프 사이클이나 정말로 얘가 생명 주기가 같다라고 했을 때는 이 연관 관계를 활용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고, 네. 근데 그게 아니라 만약에 이, 이런 걸 다 넣기 시작하면 이게 나중에 그 엄청 추가될 거거든요. 여기 계속 추가될 거잖아요. 뭐 리뷰만 들어가면 지금 여기 다 들어간다라고 치면은 뭐 어, 만약에 뭐 타입이 들어간다고 치면은 뭐 타입이 들어갈 거고 또 뭐가 있을까요? 음, 리뷰 댓글이 달린다고 칠게요. 그럼 여기 리뷰에 댓글이 달린다 치면은 뭐 여기 또 이게 들어갈 거고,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이게 지금 제대로 된 entity가 안 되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점점 이 뭐라죠? 그 거의 갓 오브젝트처럼 모든 걸 다 들고 있는 애가 되는 거기 때문에 저는 요거를 좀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. 저 뭐 이거에 제가 데인 적이 있어서 그런 거긴 한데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걸 좀 더 그 로직적으로 이 개념과 이 격벽을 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분리를 해서 좀 의미 단위대로 이렇게 좀 나눠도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네. 그래서 물론 뭐 실제 뭐 이렇긴 하겠죠. 뭐 add review라는 함수가 있으면은 뭐 여기 인자 들어온다 치면은 그러면 좀 이런 코드가 나오긴 할 거예요. 그래서 아, 뭐 이러면은 뭐 이거 JPA 쓰는 거 맞아? 왜 써? 이럴 수 있는데 아, 뭐 여기에 이렇게 되겠죠. 리뷰를 추가를 하고 만약에 그 뭐 저쪽에 태그 쪽에 many to one을 쓴다면은, 아따 이게 좀 좁네요. 예. 뭐 리뷰를 넣고 넣고 네, 뭐 이런 식으로 뭐 저장을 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이런 코드가 나오긴 하겠죠. 뭐 태그는 애초에 뭐 안 받아도 되고, 네, 그래서 리뷰를 저장하고 그거에 대한 태그를 저장한다 라는 식으로 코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렇게 되고 리뷰 쪽은 이제 그 심플하게 갖고 있는 형태가 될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좀 제가 기본적으로 추구한, 왜냐면 저 연관관계는 나중에 지으셔도 되긴 하거든요. 이게 뭐 미리 연관관계를 다 지어놓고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뭐 그래서 저 뭐 제 저는 일반적으로 좀 이런 걸 선호하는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뭐 이제 지용님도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원래 원래 질문 주신 거에 좀 본질적인 얘기를 좀 해결을 해드리지 못할 것 같고 어쩔 수 없긴 합니다. 이건 무조건 걸긴 해야 됩니다. 예. 그러니까 건다는 게 아니라 테이블을 나누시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검색이 생길 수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요거는 뭐 무조건 테이블 쪼개시긴 해야 될 것 같고, 이미지도 그렇고요. 이미지 같은 경우는 또 이렇게 넣으면은 좀 불편하니까 예, 테이블 쪼개는 게 나으실 것 같고, 아, 근데 이미지는 뭐 고민해 보실 필요가 있을 수도 있긴 한데 완전 고정이니까. 근데 대부분은 좀 이미지가 나중에 또 뭐 어떻게 바뀔지 모르다 보니까 테이블 쪼개는 게 좋은 것 같긴 해요. 네, 그렇고 제가 뭔가 얘기하다 계속 빠트 이런저런 이게 지금 보는 저도 보자마자 바로 하는 거라 생각을 말하면서 까먹었는데, 어, 아, 리뷰랑 이, 리뷰 이미지 이거 관계 아까 하나 얘기하고 싶었던 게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, 그러니까 리뷰, 리뷰가 아까 썼던 것 같다. 아, 여기 있네요. 그러니까 이게 조건이 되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. 결국은 그 서비스의 특성을 이해하는 게 좀 이런 부분인 것 같긴 해요. 리뷰를 작성할 때 이미지가 만약에 필수라면은, 그러니까 어, 우리는 리뷰 이미지를 쓰는 게 만약에 필수다 이러면은 사실은 저는 어, 관계를 지을 수 있을 것 같긴 해요. 근데 어, 우리는 이미지가 없는 리뷰가 가능하다 이러면 사실은 이 연관관계, 이 생명, 그러니까 생성되는 주기나 삭제되는 주기나 뭐 수정되는 주기가 그 거의 완전히 똑같아지는 거잖아요. 리뷰 이미지가 필수가 되면. 그러니까 이런 조건이 좀 성립이 되면 저는 좀 관계를 좀 더 명확하게 짓는 것 같고, 그게 아니라 리뷰 이미지가 없어도 리뷰를 쓸 수 있다. 그럼 이게 결국은 리뷰가 영일 때, 그러니까 리뷰가 일일 때 리뷰 이미지는 그러니까 영 아니면 일 뭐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.
네, 이렇게 되는 거다 보니까 이런 거라면 저는 어쨌든 이게 라이프 사이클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보류하는 스타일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물론 걸어놔도 상관은 없는데 저는 좀 약간 보수적으로 관계를 만들면서 특히 그 one to many는 좀 천천히 하는 걸 선호하는 편이라 그런 식으로 조금 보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뭔가 원래 질문을 하셨던 것이 있지만 너무 제 생각대로 말씀을 많이 드리긴 했는데 그 핵심적으로 여러분들도 그냥 이 관계를 맺을 때 그 entity 관계를 맺을 때 이 요게 아 얘가 얘라 얘를 아는 게 진짜 맞나? 그래서 어, 얘가 지금 알게 하는 게 맞나? 아니면 좀 나중에 알아도 상관없나? 아니면 얘의 본질하고 가깝나? 요런 거를 좀 고민을 해보시면은 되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 왜냐면 지금 막 그 어떤 연관관계를 지어야 된다는 거에 만약에 강박이 생기기 시작하면은 모든 문제를 이 연관관계로 풀려고 할 수도 있거든요. 그게 조금 위험한 것 같긴 해요. 그래서 연관관계를 아예 안, 안 걸고 그냥 코드를 쭉 짜면은 뭐 이런 식으로 다 쓸 수 있는 거 아닌가? 뭐 요런 것들이 드는 거죠. 이미지 repository에 어, 뭐, 뭐, 리, 뭐 리퀘스트에 images가 있으면은 이거 for 돌려가지고 뭐 결과적으로 이런 식으로 넣어야겠죠. 뭐 아니면은 뭐, 뭐 아, 이거는 뭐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면 되지만 뭐 맵으로 해가지고 음, 뭐 이렇게 해서 세이브 한 번에 하시든 save all로 하시든 뭐 이거는 알아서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하는 거가 뭐 너무 아, 너무 logical하게 풀고 그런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해놓으면 나중에 바꾸기도 쉽긴 하거든요, 비교적. 그리고 일단 느슨한 관계를 유지해놨기 때문에 예, 리뷰 태그가 리뷰의 정말 핵심인가 이런 걸 좀 고민하기에도 시간도 조금 지연시킬 수도 있고, 그래서 좀 저는 요걸 더 선호했던 것 같긴 합니다. 네, 뭐 이것저것 좀 얘기하려다 보니까 좀 더 두서없이 말한 것 같긴 한데 그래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, 생각을 한번 이번 기회에 한번 아, 관계를 무조건 맺을 필요는 없겠군 뭐 이런 생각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네, 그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